자, 어, 지금 대한민국 사회의 가장 큰 문제는요, 역사 청산이 안 된 거다.
음.
예를 들면 친일 청산을 못한 후과는 지금까지도 계속돼요. 지금 프랑스나 독일에서 나치 청산했던 게 아주 엄하게 처벌을 하고 막 차, 사형시켜버리고 하는 역사 청산이 있, 있었기 때문에 나치를 찬양하는 사람들은 거의 찾기 힘든 것처럼, 그중에 지금 위안부 모욕한 저게 보수단체입니까?
저거는 보수라는 이름을 붙일 수가 없습니다.
매국노들이죠?
얘네들은요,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최소한 사실 진실 관계를 떠나서 대한민국의, 아니 일본이 태평양 전쟁을 할 때 위안부가 있었다는 것은 한국만의 주장이 아니에요. 세계 거의 열 개 국가에서 피해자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위안부는 없었다, 위안부는 매춘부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이런 걸 보수단체 대표라고, 진짜 일본한테 무슨 보수를 받나?
저기 보수라고 쓰면 안 돼요, 이제 앞으로도.
어. 극우
그럼요. 어.
매국, 매국.
실제로 보면요, 지금 이, 이, 이런 짓거리 하고 있는 거, 위안부 문제는 국제사기다, 매춘 진로지도 하나, 여고에 무학여고 같은 데는 안에 교정 안에 소녀상이 있어요.
네.
이런 걸 지금 막 하고 있는 거죠. 흉물 소녀상 철거하라 이런 거란 말이에요.
아.
이런 놈들은 내가 봤을 땐 그래. 그 박희서 선생이라고 있죠.
박희서.
안두희 저격했던 정의봉, 얼마 전에 돌아가셨어요.
예, 정의봉. 예.
그런 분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이걸 사적 보복 같은 거는 뭐 법으로 안 되는 거지만 저런 놈들이 일본 주장을 그대로 답습하는 거는 그냥 만들어진 주장이 아니다.
음.
맞습니다. 저 사람, 예.
뭔가 후원하는 세력이 있는 거예요. 지금 압수수색했죠, 경찰이.
네.
대통령이 그걸 딱 찍어서 이야기해야만 합니까?
그니까요. 언제까지 다 일일이 지시해야 됩니까? 아.
저 사람들은 전 국적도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뭐 한국 국어도 아니고 일본 국어예요.
그러니까 저 뒤에 배후가 어디가 있고 얼- 어디서 얼만큼 지원을 받는지도 저 확인해서 그거 부분도 싹 다 뽑아내야 됩니다.
하는 행태가. 예. 제가 그걸 좀 한번 보려고 하니까 단체 홈페이지도 없고요.
네.
유튜브에 영상이 몇 개 뜨는데 진짜 극우 유튜브 매체에서 인터뷰도 받아주더라고요.
음.
근데 그거 조금만 들었더니 완전 정신이 나갔어요.
아.
예.
일상생활이 불가능한 사람들이야, 저 사람들.
심각합니다. 심각해.
뭐 위안부 기림일이나 이 역사를 몰라 이것들은. 그렇게 숨어 살던 분들이 뭐 김복동 할머니 등 뭐 뭐 그 할머니들이 있잖아요.
네.
이 할머니들이 한 명씩 두 명씩 나는 위안부였다, 그들의 성노예였다라고 바, 바뀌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나오기 시작하셨던 건데, 이게 반인륜 범죄잖아요. 여성들을 끌어다가 뭐, 뭐 자기들이 필요성이 필요성이 사라지면 그냥 죽여버리고 성노예로 인간을 그렇게 썼다는 거예요.
음. 돈 벌게 해주겠다고 그러고서는.
아휴.
일본은 그거를 감추고 싶은 역사인데, 일본이 지금 위안부 문제만큼은 극우 정권인 이런 정권이 위안부 문제만큼은 숨기고 싶어해요. 너무나 부끄럽거든요.
그렇죠.
얘네들이 숨기는 것 중에 하나가 칠삼일 부대 생체 실험, 그 위안부는 꼭 숨기고 싶어합니다.
음. 맞아요.
참 제가 마음이 아픈 게 한 십오 년 전만 해도 이런 위안부 할머니 관련돼서 대한민국에서 이견이 없었어요.
음.
네.
정말 이렇게 몰상식한 하는 사람들이 대한민국에 거의 없었는데 갑자기 어디서 저런 사람들이 나타나는지 도대체 제가 좀 이해가 안 갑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예.
자금줄이 없으면 저렇게 계속 활동할 수가 없다고 봐요.
음.
네.
아니 좀 연구를 해보고 싶어요.
분명히. 네.
대한민국 국민이 어떻게 저런 주장을 하고, 일본인들인가요?
예. 아, 그러니까 명백한 객관적 사실로도 위안부는 존재했다는 게 맞는데 나는 그냥 일본 사람이야, 일본 극우야를 주장하는 것 같은 느낌, 굉장히 모욕적이죠.
음, 음.
얘네 지금 저거 하는데 미, 미신고 집회 문제도 있어요.
네.
신고 안 하고 이제 막, 막 하는 거고,
음.
싹 다 잡아 들여버려야 됩니다.
매일 수요 집회가 매주에 수요일 날 있잖아요.
예.
거기 가서 계속 방해하고 있는데 경찰이 그거 막아야 됩니다.
입니다.
그리고 국회도 미비한 법이 있다면 빨리 입법을 해야 돼요. 즉, 저런 주장을 못하게 만들어야죠. 다음, 김영석이 이제 해임안 통과가 됐죠. 일단은 김영석이 지금 독립기념관장 김영석이 저번에 우리가 알려드린 것처럼 감사를 했어요. 독립기념관 이사회가 김영석을 감사를 했더니 저 열네 가지가 나와요.
야.
그러니까 무슨 뭐 자기가 뭐 이제 약간 친일적인 뭐 팔일오 해방은 연합국의 선물이라고 이야기했던 게 엄청 무식한 발언이죠, 그게.
네, 선물. 예.
실제로 연합국들이 승전 축하하는 행사에도 태극기가 나부끼였던 거를 모르는 거죠.
예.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지 않은 거죠. 지금 이제 독립기념관 이사회가 해임 건의를 의결하고 그다음에 보훈부가 해임 제청을 하면 대통령이 나가 이 새끼야 이렇게 되는 거죠.
꺼져! 이렇게 하는 거죠.
어.
저는 지금도 아직도 충격적이에요.
<laughs>
작년 국정감사 때 한국인의 국적을 묻는 질문에 일본 국적의 외지인이라고 답한 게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맞죠, 맞죠.
예.
웰, 한국인의 위치가 그게 국회에 나와서는 원래는 그게 아니었다며.
예, 맞습니다.
김영석이 고친 거라며.
예.
예, 다 써줬대요.
예,
어.
원래 그게 아니라고.
써줬는데
예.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사회가 열두 명 중에 열 명이 찬성했는데 이 사람들도 다 윤, 윤석열이 임명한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죽하면 여기서 찬성을 했겠습니까?
그리고 이 비슷한 논란 하나가 있는 게 이학재 인천공항공사 사장인데 오늘 지금 청와대에서 자기를 이제 이학재가 유월이 임기예요.
아,
올해 유월인데 대대적인 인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청와대에서 인사하지 말라고 압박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기자회견을 나불락나불락 하더라고요.
오늘 했죠.
아, 에이씨.
네. 그러니까 지금 이 공공기관에 윤석열이 박아놓은 그런 씨앗들이 지금 다 암약하고 있는데 이걸 싹 다 도려내야 됩니다.
응. 그러니까 빨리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
예, 법개정도 빨리 해야 되고.
이재명 정부의 철학을 따라가주면 그나마 그게 좀 덜할 텐데 완전히 그냥 저지레 하는 느낌이잖아.
맞습니다. 정치 투쟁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어, 어, 어.
실제 저기도.
자, 그리고 어제 충격적인 뉴스가 나왔어요. 박안수가 계엄사령관이었지 않습니까?
예.
육군참모총장 박안수가. 근데 저 헤드라인은 무슨 의미냐면 계엄포스가 올 때까지 임시계엄사. 이게 지금 육군본부는 계룡에 있어요. 육군 해군 공군본부가 계룡에 있다고.
음.
근데 그 전에 애들이 올라오려고 했는데 계엄이 해제가 됐죠.
네.
그러니까 서울에 뭐가 있냐면 국방부 청사가 있고 합참이 있고 그렇잖아요. 이미 우리가 올라갈 때까지 시간을 벌기 위해서 임시 계엄사를 만들었다는 거야.
네.
와.
올라가서 만들면 되니까.
예.
와. 박안수 얘도 이제 윤석열이 이제 박안수를 임명할 때 보면 인사 원칙이 있어. 찌질한 것들.
지보다 모, 모자르고.
평상시 때 그 진급 못했던 것들.
음. 약점 많고 그런 것들.
자, 육군본부 합참 이동에 시간 소요, 우선 합참 인원으로 계엄사 구성하고 육군본부 인원 도착하면 인수인계. 계엄 해제가 됐는데 이지랄 했다고.
아.
음.
이 차 계엄이잖아.
그 이 차 계엄.
계엄사에서 제이 신속대응사단까지 해가지고 출동 준비 두 시간 소요되니까 출동 준비 명령을 미리 내려놨다는 거고요. 음. 그래서 국방부 징계위가 이 사단 출동 가용 병력 확, 확인 지시는 계엄을 유지하려는 시도로 볼 수도 있음. 계엄 해제가 됐지만 그들은 이 차 계엄을 시도했다.
맞습니다. 근데 이게 박안수 법이라도 통과됐으니까 저렇게 지금 판단하는 거죠.
이겁니다.
기존의 제도로서는 그 육군 참모총장의 이상가는 직위가 없었기 때문에 아예 징계 자체가 불가능했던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의 주도로 법을 제, 제때 통과를 빠르게 잘 시켰기 때문에 또한 우리가 이런 결과를 볼 수 있다라는 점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맞지요? 내란의 곡물들. 네. 자, 이거 한번 봅시다. 지금 이 특검이, 이 차 특검이 지금 이제 출범을 합니다. 그 전에 경찰이 수사를 하고 있었어.
음.
가장 코어가 내란 이런 게 아니고 현대건설 뇌물이에요.
네.
왜냐하면 이 사건의 열거는 되게 간단한 거예요. 현대건설한테 관저 이전하고 하는 여러 가지 것들을 맡겨. 그리고 돈을 안 줘. 현대건설도 그들이 직접 하는 게 아니라 하청업체한테 맡길 거 아니야.
네. 네.
대신에 너희들한테는 영빈관 새로 짓는 거, 이게 이제 팔백칠십팔억 들어간다는 영빈관이에요.
큰 거 줄게.
요거 줄게. 이거 말고도 뭐 가덕도 쪽에는 현대건설한테 이미 뭐 수의계약했다는 이야기도 있고 막 그렇긴 한데 그건 뭐 명백한 사실은 아닌 것 같고.
맞습니다. 네. 이번에 한번 뚫어놓으면은 앞으로 뭐 어떤 엘도라도가 열릴지 모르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 구조는 여러분들이 있죠. 김건희 특검에서 김건희가 받은 것들을 뇌물로 입증을 못한 이유는 뭐냐면 윤석열이가 빌렸다길래 빌린 줄만 알았다 그래서 대가성을 부인한 거예요. 이걸 입증을 못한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뇌물죄로 걸지를 못했죠. 알선수재로 걸었다고.
네.
브로커들이 하는 짓을. 근데 요거는 한번 보세요.
현대건설이 윤석열 부부한테 관저 등의 공사를 뇌물로 받아. 그러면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현대건설한테 좀 큰 건을 주는 상황.
예.
대가성 있잖아.
예, 그렇죠.
그렇죠.
이게 팔백칠십팔억짜리 뇌물이면요. <laughs> 최소한 기본 한 징역 이십 년 나와요. 추징금도 때릴 거고.
얘만 있었겠냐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문제는. 지금 나온 것만 이거죠. 뭐 사실 뭐 창원에 있는 다 산단이라든가 이런 것도 살펴보면은 더 줄줄이 폭탄으로 나올 게 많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저런 짓을 난 왜 하는지 모르겠어. 그냥 예산 세워서 지으면 되는데 저걸 왜 복잡하게 저렇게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영빈관이 지금 팔백칠십팔억 얘기 나오는데 이미 그 수리, 수리가 다 됐었어요.
아유,
그 전에 윤석열이 들어오기 전에부터도.
그때 이명수 기자가 했던 거예요. 내가 아는 도시 도사 중 총장님이 대통령이 된다더라. 근데 청와대 영빈관을 옮겨야 한다더라. 그러니까 김건희가 그때 이야기했죠. 응, 옮길 거야.
아, 옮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무속적인 측면도 있을 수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은 저런 방식으로 자기 이권에 개입하는 느낌이 지금 보면 그런 거고.
네. 그러니까 청와대를 이전한 것도 그 안에서 이전 비용이나 이런 게 천문학적으로 나왔잖아요. 여기서도 중간 중간 슈킹한 게 분명히 있을 것 같다니까요.
여러분 그 이천이십이 년 구월 달쯤에 나온 보도들을 보시면 영빈관 신축 예산 팔백칠십팔억, 국무총리 신문 보고 알았다.
아, 맞아. 이때 신문총리 나왔죠.
예.
그래서
민, 민주당 아니 저 국민의힘 김건희 여사 영빈관 신축 지시 뭐 이런 거고, 요거는 이제 집단적 망상이라고 가짜뉴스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했던 거고요.
집단적 망.
당시 국민의힘이. 민주당 김건희 여사 영빈관 신축 지시 합리적 의심 망상 아니야 이렇게 나왔지만 지금 이제 경찰이 수사를 하고 있고 특검이 다시 출범을 하면 이거 굉장히 중요하게 팔 거다 이런 거고요. 여기 지금 그 다음 게 뭐냐면은 이천이십오 년 작년 구월 십오일 날이에요. 특검이 현대건설 영빈관 수주 구체적인 논의 있었다는 진술을 확보했다. 이게 한 발짝만 더 나가면 되는데 왜 특검에서 못 밝혔냐면 시간이 부족했어요.
아,
예.
그 지금 바로 인수인계가 이루어지는 상황이에요. 뇌물 하나만 확정되면 잣되는 거죠. 대가성이 입증되면. 자, 어쨌든 엄청 큰 건이 하나 들어있는 거예요.
네.
팔백칠십팔억짜리 뇌물이라니.
아 뭐가 끝이 없어요.
이렇게 하면 이제 현, 현대건설도 집권층의 최, 최고 지도부로 한 번에 가는 뭔가 루트가 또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끝이 없어.
네.
분명히 의도가 있었을 겁니다. 현대건설의 입장에서도.
아니, 일단 양평만 해도 일조 팔천억 원이에요. 그 공사비가. 네. 자기네 땅으로 해, 해라고 했는데 뭐.
네. 알겠습니다. 재밌는 정치 시사였습니다. 자, 재밌는 정치.